안녕하세요. 조진성 프로입니다. 오늘 살펴볼 코인은 칠리즈 코인입니다. 이 칠리즈 코인 확실하게 이십일선, 육십일선, 이평선 올라타기만 한다면 매수 추세 만들어질 것 같습니다. 칠리즈 코인에 대해서 전망을 알기 위해서는 전반적인 코인 시장의 흐름을 알아야 알트코인들의 정확하고 확실한 맥점을 알 수 있습니다. 오늘 이 코인 시장의 흐름과 현재 시장의 대응 방법, 그리고 칠리즈 코인의 목표가까지 알려드릴 테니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그리고 미국 뉴욕 증시도 어, 삼 대 악재가 나오게 되면서 지금 비트코인에 대한 좀 압력이 좀 강해지고 있는 상황이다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 중에 첫 번째가 이제 셧다운, 두 번째는 이 유에이더블유 파업, 미국 자동차 협회, 그 다음에 에프엠씨 금리 인상, 요렇게 지금 세 가지가 놓여져 있는 상황인데, 전반적인 이 뭐 유에이더블유 파업, 셧다운, 이게 지금 제일 최근래 들어서 가장 좀 악재로 겹쳐지지 않을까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특히나 셧다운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일주일, 칠 일이라는 시간밖에 남지 않은 상황이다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은데, 근데 이 셧다운 이야기는 뭐 처음 나온 이야기는 아니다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일단은 이 셧다운이란 자체가 국가 예산이 확정되지 않아서 연방정부의 업무가 마비되는 현상이다라는 게 이 셧다운이에요. 근데 이 정부의 기능이 마비가 되면 진짜 큰일 나겠죠. 특히나 세계 대국의 일 등인 미국의 경제 정부의 업무가 마비가 된다? 어, 있을 수 없는 일이다라는 이야기, 그 다음에 글로벌 경제가 붕괴가 될 수도 있다라는 이야기들이 전반적으로 나오기 때문에, 특히나 어, 즉 뉴욕 증시들 뿐만 아니라 달러, 국채금리, 그리고 이 암호화폐들, 비트코인, 이더리움, 리플 등 이 암호화폐 시장에서도 지금 엄청나게 예민할 수밖에 없는 게, 미국 시장이 무너진다, 글로벌 경제, 글로벌 경제 시장이 무너진다라는 거는 어마어마하다라고 봐야 되겠죠. 이런 부분들이 있다 보니까 지금 구월 삼십일, 어, 구월 삼십일이 이제 핵심이 되는 날이기 때문에 이 시기가 과연 어떻게 자리를 잡아갈 것이냐. 지난 셧다운에서도, 지난 셧다운에서도 물론 뭐 합의가 잘 됐습니다. 합의를 보고 대신에 부채가 늘었죠. 부채가 늘어나는 대신에 합의를 보고 넘어갔는 만큼 이번에도 좀 비슷한 흐름으로 좀 보여주지 않을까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미국 자동차 업계 역시 파업이 역시나 이 전미 자동차 노조 유에이더블유죠. 일단은 자동차 업계 파업 역시나 조금 끌고 가는 움직임들을 보여주고 있는 상황이고, 이런 것들로 인해서 고용시장에 영향을 미칠 수 있고, 그 다음에 자동차 가격으로 상승시켜서 인플레이션을 또 촉발시킬 수 있는, 지금 뭐 미국은 인플레이션 잡기 위해서 어떻게든 노력을 해야 되는 상황인데, 이런 파업으로 인해 가지고 다시 또 자동차 인플레이션 같이 나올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될 수도 있는 그런 시점이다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거기에다가 또 이번 주에는 또 씨피아이, 아, 이 씨피아이 발표, 이 발표가 되는데, 이 씨피아이의 움직임으로 인해 가지고 또 어떻게 될 것인지 참 이런 부분들도 좀 관심도가 높아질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어, 이 진짜 악재, 악재, 악재까지 삼악재가 지금 미국이 겹쳐져 있는 상황이다라고 보여지는 게 지금 현실이다라고 받아들여야 될 것 같아요. 이런 부분이 있다 보니까 어, 결과적으로 봤을 때 뭐 셧다운 같은 경우에는 일어나지 않을 확률이 높겠지만은 이런 불안감은 계속적으로 가져간다. 언제까지? 구월 삼십일까지 좀 가져가지 않을까라는 게 제 생각입니다. 그 다음에 자동차 파업 역시나 빠른 시기 내에 해결이 되면 제일 좋은 것 같기는 하지만은 해결점을 찾는데 시간이 꽤 걸리지 않을까. 그 다음에 에프오엠씨 금리 인상 십일월에 이제 한 차례 더 인상을 할 것이냐, 또는 인상 안 하고 이제 동결, 다시 재동결로 갈 것이냐, 이제 요거를 놓고 바라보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 십일월 달까지도 계속적으로 불안감을 안고 가야 된다, 이렇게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이런 부분에 있어서 비트가 이제 두 가지 관점으로 나오고 있다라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첫 번째 관점, 구월에 삼 퍼센트 하락, 시월은 역사적으로 상승하는 달, 시월 달에 상승하는 달이다라고 이런 관점이 이제 첫 번째 관점이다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은데, 일단은 전반적으로 비트가 어, 구월 달, 팔월 달이죠. 십 퍼센트 넘게 하락을 하면서 일단 긍정적인 기대는 어렵다라고 하지만은 구월은 역사적으로 비트코인이 계속적으로 하락을 한 달이었다. 어, 두 번을 제외하고, 두 번을 제외하고는 계속적으로 하락을 하는 달. 시월은 역사적으로 상승하는 달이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반감기를 이천이십사 년 반감기를 고려할 때쯤 되면 전환점은 십일월이 될 가능성이 매우 크다. 이렇게 보여지는 게 현재 상황이다. 일단 구체적인 날짜까지 이제 십일월 이십일이라고 전망을 했습니다. 그러나 제 생각에는 십이월 달, 그 다음 내년 일 분기, 일월 달부터 삼월 달이죠. 일월부터 삼월 달. 이때까지도 솔직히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 좀 힘들지 않을까라는 게 제 생각이긴 한데, 참 요런 의견이 일단 첫 번째 의견으로 나오고 있는 상황. 자, 두 번째, 비트코인이 이제 이만 달러까지 떨어질 수 있다라는 경고가 지금 나온 게 두 번째 상황입니다. 완전히 무너질 확률이 높다. 이만 오천 달러 이게 무너진다. 그러면 이만 달러까지도 충분히 추락할 가능성이 있는 게 현재 상황이다라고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는 그런 시점이에요. 특히나 구월 에프오엠씨에서 연준이 이제 추가 금리 인상 시사 가능성을 열어놨기 때문에 어, 이 암호화폐 투자자들이 심각한 역풍이 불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는 게 지금의 관점입니다.
결과적으로 이 비트, 비트코인 이티에프, 이더리움 이티에프 내년이죠. 전부 다 연기가 돼서 결국엔 내년이 돼 봐야 결정이 되기 때문에 이 소식이 들려지는 거는 내년쯤이기 때문에 올해는 시장이 계속적으로 좋지 못하다. 투자 심리도 계속 위축될 것이다. 이렇게 전망을 보고 있는 게 요, 요렇게 한 가지 상황으로 좀 보고 있다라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비트가 어 이제 이런 방향성으로 지금 하단, 단기 추세 하단을 깨고 내려왔는 상황이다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다 보니, 그러다 보니 이 추세 라인이 깨지면 안 됐을 것 같은데 라는 생각으로 조금 깨졌다 보니까 사실 여기서 추가적인 상승을 어떻게 받아줄 것이냐에 대한 의문점 역시나 가지고 있는 그런 상황이다라고 봐야 될 것 같아요. 특히나 제가 계속 강조드렸던 삼사사, 어, 삼사사 이 라인 같은 경우에는 지지가 될 경우에는 횡보세로 계속적으로 볼 수가 있다라고 말씀을 계속적으로 드렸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역시나 삼백사십사 요 라인을 깨고 더 추가적으로 내려갈 것인지, 아니면 다시 또 지지를 받고 횡보의 모습으로 계속적으로 이끌어 갈 것인지, 어, 비트코인에 대한 두 가지 방향성 말씀드렸죠. 결과적으로 봤을 때 다시 시월 달은 추가적인 상승장으로 이어질 것이냐, 아니면 이만 달러까지 무너지는 이런 상황까지 올 것이냐, 이런 관점으로 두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전반적인 흐름은 단기적인 흐름 자체가 삼사사가 기준으로 좀 잡혀갈 것이다 라고 보여지고 있습니다.
칠리즈 코인 정확한 매수, 매도, 목표가가 나오는 이 대응 전략책 준비를 하였습니다. 백 퍼센트 무료로 공유를 해 드릴 거고요. 이 무료로 받기 위해서는 아래 보이시는 번호로 숫자 삼 번, 숫자 삼 번 남겨주시면 백 퍼센트 무료로 칠리즈에 대한 대응 전략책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진심을 다해서, 대충 만든 게 아니라 정말 진심을 다해서 만들었고, 앞으로의 어떻게 대응 전략까지, 그 다음에 이 현재 시장에서의 이 코인 시장에서의 대응 방법까지 다 담겨져 있으니까 꼭 받아가셔가지고 칠리즈로 큰 수익 가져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매일 급등하는 코인들 계속적으로 추천드리고 있으니까 아래 보이시는 번호로 숫자 삼 번 남겨주시면 제가 매일 급등하는 코인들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항상 말씀드렸죠? 단기로 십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 매일매일 반복적으로 수익을 이어가게 되면 그게 제일 누적 수익으로 가장 큰 거다라고 말씀드렸다시피 어, 매일 급등 코인들 꼭 숫자 삼 번 보내셔가지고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 마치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